자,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진짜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스마트폰에 손이 가는 거요? 우리 모두가 겪는 이 미루는 습관 뒤에는요, 아주 강력한 심리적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현재 편향인데요. 오늘 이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 아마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셨을 거예요. 그쵸? 미래에 더 좋은 결과가 있다는 걸 머리로는 아는데 왜 우리는 당장의 유혹에 이렇게 쉽게 넘어가는 걸까요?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칠 심리현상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는요, 매 순간 두 명의 나가 아주 치열하게 싸우고 있어요. 바로 지금 당장의 만족을 원하는 오늘의 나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좀 참아보려는 내일의 나죠. 이 둘의 싸움이 우리 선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둘의 싸움이 얼마나 치열하고 또 때로는 얼마나 비합리적인지 보여주는 아주 간단한 생각 실험을 하나 해볼게요. 제가 드리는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솔직하게 마음에 끌리는 쪽으로 한번 골라보세요. 자, 첫 번째 질문 나갑니다. 오늘 당장 10만 원을 받는다. 아니면 내일 11만 원을 받는다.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주저없이 A, 그러니까 오늘 10만 원을 선택하셨을 거예요. 아니, 단 하루만 기다리면 1만 원을 더 벌 수 있는데도 말이죠. 이상하죠?
자, 그럼 질문을 살짝 비틀어 볼게요. 이번에는 100일 후에 10만 원을 받을래요? 아니면 101일 후에 11만 원을 받을래요? 오라! 이상하게도 이 경우에는 대부분이 고민도 없이 D를 선택합니다. 어차피 100일이나 기다려야 하는 거 하루 더 기다려서 1만 원 더 받는 게 당연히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거 진짜 흥미롭지 않나요? 두 질문 모두 기다리는 시간은 딱 하루, 그리고 추가 보상은 1만 원으로 조건은 완전히 똑같거든요. 그런데 왜 오늘이라는 이 단어 하나 때문에 우리의 합리적인 판단이 이렇게 확 뒤바뀌어 버리는 걸까요?
우리의 판단을 이렇게 뒤흔드는 이 강력하고도 보이지 않는 힘에 심리학자들이 딱 맞는 이름을 붙여줬습니다. 바로
네, 바로 현재 편향, Present bias입니다. 방금 우리가 직접 겪었던 것처럼요, 미래에 있는 더 큰 보상보다 지금 당장 눈앞에 있는 작은 보상을 비합리적으로 더 좋아하는 그런 심리적 경향을 말하는 거죠. 이거 뭐랑 똑같냐면요. 아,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고 야심차게 계획 세워놓고 결국 오늘의 나가 시킨 치킨 한 조각에 와르르 무너지는 거 있잖아요. 딱 그거예요. 미래의 건강보다 지금 당장 이 치킨의 만족감이 훨씬 더 강렬하게 느껴지기 때문이죠.
아니, 근데 우리 뇌는 도대체 왜 이렇게 비합리적으로 굴도록 만들어진 걸까요? 그 과학적인 원리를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그 주범은 바로 쌍곡선 할인이라는 원리 때문이에요. 이름이 좀 어렵죠? 쌍곡선 할인. 근데 원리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우리 뇌는요, 미래에 있는 보상의 가치를 시간이 멀어질수록 낮게 평가해요. 근데 그 가치가 그냥 완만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시점에 가까워질수록 와, 완전 절벽처럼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의 11만 원이라는 가치가 오늘의 10만 원보다 심리적으로 훨씬 작게 느껴져 버리는 거죠.
그리고 지금 당장 이걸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우리 뇌의 이성적인 CEO는 잠시 자리를 비우고 아주 즉흥적이고 감정적인 부서가 모든 걸 장악해버리는 겁니다. 차가운 논리보다 뜨거운 감정이 우리를 지배하는 바로 그 순간이죠. 자, 그럼 이 현재 편향이라는 녀석이 구체적으로 우리 삶을 어떻게 망가뜨리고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 영향력은 생각보다 훨씬 더 큽니다.
첫째, 당연히 끝도 없는 미루기 습관의 주범이 되죠. 왜? 내일의 마감은 오늘의 나한텐 아무런 고통이 아니니까요. 둘째, 돈 문제로 이어집니다. 나중에 갚아야 할 카드값의 고통? 에이, 지금 당장 이 신상품을 사는 즐거움이 훨씬 크죠. 마지막으로 건강을 해칩니다. 운동 후에 얻는 상쾌함이다. 장기적인 건강보다 지금 당장 소파에 눕고 싶은 그 편안함이 훨씬 더 강력하게 우리를 유혹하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죠. 다행인 건 우리가 이 강력한 본능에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지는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미래의 나를 배신하지 않고 현재의 나가 가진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몇 가지 아주 효과적인 도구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핵심 전략은 바로 구속장치, commitment device라는 걸 활용하는 겁니다. 미래의 나가 원하는 걸 현재의 나가 딴짓 못하게 의지가 아니라 아예 시스템으로 묶어버리는 거죠.
자, 이 구속장치는 크게 세 가지 전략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첫째는 미래의 고통을 현재로 가져오는 거고요. 둘째는 즉각적인 보상을 설계하는 것. 그리고 셋째는 선택 자체를 자동화하는 겁니다. 하나씩 자세히 뜯어볼게요. 첫 번째 전략은 미래의 고통을 아주 생생하게 지금 당장 느끼는 것처럼 상상하는 거예요. 일을 미뤘을 때 겪게 될 최악의 결과를 그려보는 거죠. 마감에 쫓겨서 밤새고 있는 내 모습, 상사한테 엄청 깨지는 장면, 이런 걸 떠올리면서 그 끔찍한 감정을 지금 미리 땡겨와서 행동의 연료로 쓰는 겁니다.
두 번째, 보상 시스템을 해킹하는 거예요. 우리 뇌는 참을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보고서 완성 같은 너무 먼 목표 말고 자료조사 끝 같은 작은 단계를 끝낼 때마다 내가 좋아하는 커피 한 잔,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작은 당근을 던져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게 사실 제일 강력한 방법인데요. 선택의 여지를 그냥 없애버리는 겁니다. 의지력 같은 거에 기댈 필요가 없게요. 월급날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적금을 들거나 친구랑 같이 운동 끊어서 빼도 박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좋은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결국 이 현재 편향과의 싸움은요, 미래의 나랑 현재의 나가 서로 현명하게 타협하는 방법을 찾아가는 과정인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야기 들으셨으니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더 멋진 미래를 위해서 오늘 당장 어떤 구속장치를 한번 만들어 보시겠어요?